아, 봅시다. 덱이 유리아가 있으시고 젤다 있고 클라렛 있고 리틀이 있고 에린이 있으시네요.
자, 봉, 부키에는 유격사가 세 개 있다고요? 어, 엄청난데?
아, 평범하지 않은 덱입니다.
자, 밴 픽부터 볼까요?
상당히 강력함이 느껴져요.
어, 페라키아, 쉐리.
하지만 지금 카피에스님은
페라키아랑 쉐리가 있네요. 어, 특이하네요.
아니요, 이런 식으로 밴 픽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고민을 하시게끔.
음, 유리아, 음, 에린이 또 있네요.
아, 예, 좋아요, 좋아요. 지금 준비 시간을 아주, 아, 별로 안 쓰셨네요.
이분도. 클라렛. 어, 자, 일단 리스틸 선밴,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음, 저는 우선 젤다를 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젤다. 어,
젤다를 밴을 하고,
자, 여기서 뭘 먼저 가져가실까요?
어, 저는 젤다를 픽을 하도록 하죠. 젤다, 젤다가 나왔습니다.
몇, 몇 강 예상하냐고요? 강탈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어, 광탈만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겨야 될 텐데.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건 내 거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지금 베지밀 도핑 중.
이거 약간
젤다.
진짜 광탈만, 광탈할 것 같은데, 느낌이. 여기서 일단 송기사님이 이기면은 송기사님 빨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는 무조건 질 것 같고, 페라키아랑 보젤.
무엇을 픽을 하실까요? 여기서 테, 아, 페라키아. 저희 페라키아를 밴을 하시다니.
음, 역시 좀 특이한 거 있으면 밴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나름 필살기인데, 아, 거 선생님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란디우스가 나왔고.
저희 필살기를 밴을 하시다니 너무하십니다.
자, 일단 카피님은, 음, 카피님은 일단 좀 정석적으로 탱을 가져가시고 하는 것 같아요.
이러면 저는 일단 클라렛을 밴을 하고,
겜돌이 팀이 올라가야 한 분 지고 한 분 이기면은 삼 경기 갑니다.
아, 클라렛을 밴을 하고 레오나르드까지 밴을 하도록.
삼 경기.
아, 그냥 날빌로 갈까?
생방입니다. 생방. 이거 지금 송기사님이 실제 플레이하고 계신 거고, 이제 이 경기가 끝나면 제가 그 다음에 경기합니다.
아, 아, 이게, 아, 페라키아가 밴을 안 당했어야 됐는데 페라키아가 밴을 당해가지고 조금
특이한 거 특징.
많이 기분이, 아, 뭔가, 아, 저는 겜돌이님만 믿겠습니다.
<laughs> 일반인으로서 특징을 모르겠어. 어, 저를 믿는다고요?
아, 지금 밴 픽이 꼬였어요.
<laughs> 저를 믿는다고요? 난 송기사님만 믿고 하는 건데.
어, 젤다. 아, 이러면 그냥 강제적으로 탱을 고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이게 또 서로가 서로를 믿는 또, 음?
날비를 하기에는 너무 캐릭터가 날비를 최적화된 캐릭터들이 별로 살아남지를 못했어요.
훈훈하네요. 정말 서로가 서로를 좀 안 좋게 믿고 있죠. 여러분들 좀 안 좋게 믿고 있어요.
아니면, 아, 네, 유리아 지금 뽑기도 그렇고 란디우스를 그냥 뽑을게요.
자, 어, 탱을 가져가십니다.
아, 큰일 났어요.
란디우스가 나왔네요. 음, 이제 지고 나면 만나서 들어오고 <laughs> 다시는 보자 말다 엔딩이.
이게 아닌데 원래 탱커를 밴을 하실 줄 알았는데
누가 버스 기사가 될 것인가?
저희 필살기를 간파하셨네요.
저는 누군가 버스 기사를 했으면 좋겠어요. 올라가게. 어, 버스 기사라도 했으면 좋겠어요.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으, 제발.
<laughs> 제가 캐리하겠지 서로 생각 중.
선생님 지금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선생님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여기서 카피에스님은 일단 클라렛이 없고 리스텔라와도 좀 괜찮고, 뭐 아니면 뭐 유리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
뚜, 좋아요, 좋아요. 준비 시간이 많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준비 시간이 많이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보젤이 나와도 <clears throat> 보젤 나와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과연, 아, 좋아요, 좋아요. 고민이 지금 많이 되고 있어요.
송기사님이 젤다 육성인가요 지금?
이 근본 없는 덱은 무엇이냐?
오늘 둘 다 지면 탈락.
이 근본 없는 덱은 무엇이냐? 라고 지금 저한테 질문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우선은 에린하고, 에린하고 티아리스가 잘렸어요.
자,
아무래도 유리아를 조금 의식하셔서 그렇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음, 어떻게 될지 저도 궁금합니다. 어, 지금 시간을 벌써 십육 초밖에 안 남은 에린.
에린이 나왔네요.
어, 좀 역시 좀 젤다 때문에 조금 단단한 캐릭터를 고르신 것 같아요.
에린이 나왔어요.
자, 이러면 유리아 밴해줄만 하죠.
우선은 그러면 유리아를 자르고 레이스티를 자를까요?
그쵸. 리스틸도 잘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유리아를 자르고 레이스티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리스를 고를게요.
아이리스. 음, 아이리스 뭐 괜찮죠.
음,
아무래도 성공이다 보니까 리행, 리아나 재행동보다는 아이리스, 또 아이리스가 또 변수가 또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카피님이 보젤이 유격사를 끼고 계시면 조금 제가 많이 기분이 안 좋을 텐데 뭘 들고 계신지 한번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쉐리가 잘렸네요.
유리아랑 셰리를 밴하셨고,
아니, 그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제 필살기는 쉐리, 페라키아인데 그 두 명이 강제로 밴을 당했기 때문에 저는 선택지가 정석밖에 없습니다.
어, 레이첼.
반강제적으로 정석으로 가야 돼요.
레이첼까지 나왔고, 자, 이제 힐러 밴 할까요? 음, 힐러는 끝까지.
이러면 어... 루나하고 보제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루나하고 보젤.
루나하고 보제를 자를게요. 아, 이러면 나 반강제적으로 정석인데?
음,
이번 조별과제의 조장은 과연 누구인가?
아니, 이렇게 할까?
아, 심장일님 천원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젤다가 힘을 조금 발휘하기가 힘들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있네요, 지금.
조장은 송기사님입니다. 송기사님이 신청했고, 송기사님이 지금 다 스케줄을 정하고 있기 때문에 조장은 송기사님이에요.
아, 나도, 나도 시간이 별로 없는데?
저는 조원입니다. 조원. 오늘 해설자가 아니고 이거 일 경기 송기사님 끝나면, 어, 제가 그 다음 경기를 해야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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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일단 이렇게 하고 저는 잠시만 남은 시간 동안 생각을, 아니다, 아니다.
이 경기 제가 해야 돼요. 그래서 일 경기 이거 팀전이어서, 어, 송기사님 끝나고 제가 해야 돼요.
상대한테 생각할 시간을 주지 않겠습니다. 상대한테 생각할 시간을 주지 않기 위해서 저도 빠르게 그냥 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상대도 준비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생각할 시간을 주지 않을게요.
자, 칠 초 남았거든요. 음.
좋아요, 좋아요.
자, 지금까지는 나쁘지 않거든요. 송기사님이 밴 픽 상황에서는 나쁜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도 완전, 완전 그렇게까지 밴 픽이 망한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리아나 밴 픽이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아닌가?
아이리스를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
아니면은 루나를 잘라주고 루나 아이리스를 잘라가지고 마디를 하던가 좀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하도록 하죠.
마지막 픽 루나? 루나 나올 것 같은데?
라나는, 라나는 지금 좀, 아니야, 라나 고를 걸 그랬나요?
루나 나올 것 같은데 마지막 픽에.
아, 라나는 조금 애매할 것 같아서 라나를 안 골랐는데, 아, 라나를 골랐나?
송기사님이 조자인 거 슈겜님이 저서인가요? 어, 그것보다도 어, 송기사님이 먼저 같이 출전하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어, 그렇게 됐습니다.
봅시다. 아, 네, 클로제가 있었네. 얘는 그러면 이거를 들어야겠죠?
뭐 제가 더 못하기도 하고요.
절명일경을 들고,
절명일격, 음, 트릭스터,
좋아요. 이렇게 들고, 레이첼 같은 경우는
어, 그렇습니다.
마력진동하고 어둠의 낫을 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될지 저도 떨리네요.
란디우스는 이렇게 들고, 아이리스는 protection을 줄게요.
어, 저도 떨립니다. 이거 일단 일 승을 가져가야지 되거든요, 이거. 더 잘, 제가 더 잘생겼다고요?
잠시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송기사님이 더 잘생겼어요, 여러분들.
예, 좋아요. 이거는 완전 솔직히 레이첼 싸움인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있네요.
레이첼 싸움이라고 하시네요.
제 젤다가 어디까지 활약을 할 수 있을지가 포인트겠고, 좋아요.
젤다가 일단 봤을 때 레이첼만 제거해주면 되거든요, 이거 봤을 때. 젤다가 레이첼, 그리고 에린을 좀 견제해줄 만한 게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에린이 또 도착하면은 무서울 것 같아요, 이거.
병사, 지옥불사수, 예, 클로제가 있기는 하지만 지옥불사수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오 레벨짜리지만 그냥 밴디트보다 지옥불사수를 들을게요.
음,
가겠습니다.
아직 좀 덜 친해서 그런가 봐요.
아, 제가 이겨야지 겜돌이님이 부담이 없어지는데, 제가 지면은 겜돌이님도 괜히 더, 어우, 이거 란디우스 스펙이 왜 이래요?
<laughs> 그쵸. 그렇습니다. 송기사님, 뭐야, 스펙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어, 저는 공격력이 높은데 상대분은 체력이 엄청 높으시네요.
오천이 차이 나는데, 란디우스가? 란디우스 체력이 오천이 차이 나는데?
에린 방어력이 육백삼십구, 이거는 거의 못 뚫은다고 보면 되겠고,
어, 레이첼.
좋아요.
음.
레이첼은 지력이 천백오십이.
레이첼은 잡을 수 있는데 과연 그 란디우스랑 에린 벽을 젤다가 돌파할 수 있을지가 모르겠네요.
이겼다. 이겼어요. 좋아요. 버터 간발에.
제가 봤을 때. 이게 제가 봤을 때 에린하고 란디우스 벽에 갇혀져가지고 젤다가 못 갈 것 같은데, 이 맵이 또 그 맵이 좁아가지고 넓으면은 좋은데 이 맵이 좁아가지고 여기 막히면은 벽 세우면은 뒤에 있는 애들 따기가 좀 어렵거든요.
으, 이대로 와. 좋아요. 적극적으로 갑시다. 먼저 레이첼부터 움직여주는 센스를 발휘하겠습니다. 레이첼부터 움직이는 센스를 발휘해주고,
그 부분이 조금 걱정이 되네요. 이 얼굴을 일로 치워야겠다. 음, 일로 치워드릴게요.
리아나. 아, 리아나는 제가 스펙이 한참 밀리네요. 지력은 육백팔십이. 아, 스펙은 리아나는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란디우스는 제가 방어력하고 만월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높네요. 기술작은 안 돼 있으시네요.
음. 송기사님이 좀 이겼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야 제가 부담이 덜하거든요, 진짜.
이 젤다가 얼마만큼 활약을 할 수 있느냐가 포인트인 것 같은데, 아, 저는 제 젤다에 그렇게까지 신뢰가 없는데
저도. 역기 얼굴보다 겜돌이 얼굴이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음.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얼굴 위치가 적절합니까?
우선은 유단 스르나
<laughs> 코스프레. <laughs> 아. 아, 저도 빨리 의상이 왔으면 좋겠네요.
하시테크페. 어, 이거 뭐야? 근데 왜, 왜 범위가 다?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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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생각을, 아, 이거.
어? 어?
아, 괜찮습니다.
어?
괜찮습니다. 이거 사실 이거는 페이크라고 보시면 돼요.
괜찮은 거 맞아요? 페이크 맞습니까?
아, 이게 이동력이 사였네요. 날개의 각반이 아니셨네.
성대모사요? <laughs>
이럴 수가.
뭐 하긴 선턴이라서 빼고, 빼, 빼기면 되긴 하는데
아, 이거는 제가 파악을 못한 제 실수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날개 각반을 끼고 계실 줄 알았는데 스피드 부츠를 끼고 계시네요.
어게인 다행히 안 닿네요. 음.
핑펑.
어차피 선턴이라서 레이첼 빼면 되긴 하는데.
좋아요. Protection을 먼저 걸기 전에 아서코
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젤다 아마 리, 리아나가 보금 갖고 있지 않나요?
바람. 아, 바람은 역시 터지지 않죠. 거의 불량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젤다가 육, 사성이시네. 아니, 오성이시네. 나랑 똑같네. 아, 보금이 없어요?
아, 이거 참 젤다가 이 정도면 공격력이
어, 보금을 아예 안 드셨구나. 에린, 에린 못 들을 것 같은데?
에린하고 별로 차이가 안 나가지고 잡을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어게인이랑 홀리를 드셨구나.
Protection을 걸어주도록 할게요. 뜯기.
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티아라 띄워줬다.
실력, 실력 바람을 터뜨렸습니다. 아, 이게 다 왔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어차피 젤다가 거의 폐급 수준이어가지고 그냥 레이첼을 잡고 죽어버리는 선택을 해도 아주 그렇게까지 나쁜 선택은 아니었을 텐데 하필이면 이게 범위가 안 닿네요.
아, 근데 안 다네. 음. 그러면 아예 그냥 자댕을 쓰셔도 좋을 것 같은데. 일부러 젤다는 그냥 레이첼 따고 죽으려고 보금을 안, 안 든 것 같아요.
아, 이게 육성이었으면 다 왔거든요. 여러분들 젤다 오성은 이렇게 폐급입니다. 육성이었으면 여기까지 가가지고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아, 이럴 수가.
음. 자댕으로 날려도 됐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갑자기 가슴 아픈 스토리가 됐어요.
리트. 자.
어... 에린은 못 딸 것 같고, 아니면 클로제라도 그냥 딸까?
음.
클로제라도 딸까? 하이.
에린은 무조건 못 딸 것 같은데? 체력이 만 이천팔백이랑 방어랑 칠백오십이고
그쵸. 리히트 켰으니까 굳이 안 해도 되는데 또 이게 어, 또 물러나다 보면 이거 입구가 막히면 젤다가 더 활약을 못 하거든요.
제가 공격력이 천오십오밖에 안 되니까 못 딸 것 같고, 클로제나 레이첼이 그나마 가능성이 있는데 리아나는 무녀 때문에 못 따고,
레이첼을 좀 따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클로제가 가능성이 있는데 한번 그냥 이 필요없는 젤다를 그냥 버릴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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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
필요없는 젤다를 버리느냐 아니면
어, 젤다, 음, 클로제를 따고 죽는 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만약 여기서 클로제랑 일 대일 교환을 한다고 치면은
지금 클로제 뭐 리히트도 썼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없다고 치면은 아 그래도
지금 또 근데 에린이 또 검은 때려보면 란디우스 죽을 거거든요.
그러면 그냥 한 턴을 레이첼을 빼면서
그치. 네, 빼도 될 것 같아요. 음,
턴을 한 턴을 더 그냥
한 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소모를 하도록 하죠.
어쩔 수가 없어, 어쩔 수가 없어.
자댕을 쓸까? 나라나이와 레이첼이 이렇게 가고 호라를 쓰고 턴을 마무리를 또 지을 수도 있어가지고
어차피 젤다가 지금 그 티아라가 붙어가지고 젤다 자댕을 좀 활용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레이첼 일단 빼고.
선빵 필승? 선빵 필승?
선방 필승? <laughs> 이거 레이첼 이러면은 큰일 날 텐데.
아, 고민이 됩니다. 선빵 필승을 하느냐 아니면 저거 그래 그냥 기왕 이렇게 된 거 좀 적극적으로 갈까요?
아, 지금 송기사 선생님이 지금 시간을 많이 쓰고 있죠. 음, 그만큼 고민이 많이 된, 많이 된다는 것 같아요. 어, 갑니까? 어, 간다고요?
선빵 필승? 이게 어차피 중장창병이다 보니까 못 잡을 것 같은데 레이첼을.
간다고요? 못, 못 잡을 것 같아요. 가지 마세요.
좋아. 아니야,
일단 레이첼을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레이첼을 날린다고요?
그냥 짜지겠습니다.
젤다를 날리는 게 낫지 않나?
갑자기 자신감이 떨어졌어요. 갑자기 자신감이 떨어졌어요. 레이첼이 좀 강력하긴 한데 그래도 에린의 검은이 상당히 무서워가지고.
아, 근, 어, 레이첼한테 굳이 저걸 줄 필요가 있나 모르겠어요. 어, 젤다를 날려서 좀 딸깍을 보는 게 낫지 않나?
빠빠바빠빠빠빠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아, 마력 진동으로 법사 원킬. 마력 천삼백칠십일인데 이거 원킬 가능합니까?
잠깐만, 이 정도면은 클로제를 원컵을 낼 수 있나?
마력 진동?
아,
그 파나 버프 있으면은, 파나 버프 있으면 가능할 것 같은데, 제왕의 간 바르고 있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코레오크라에 일단 움직였습니다. 좋아요. 저는 자댕의 힘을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이거는 정직하게 힘 대결로 가면은 제가 질 것 같아요.
어, 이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이 녀석 터트리겠습니다. 이 녀석 터트리겠어요.
터뜨린다고요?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지금 자댕 버프 있고 지금 지력 천삼백칠십일이에요. 결코 낮지 않기 때문에 가자.
자, 가나, 가나요?
그리고 자댕이 있기 때문에 에린이 설령 공격을 온다고 하더라도
아, 얄짤. <laughs>
어, 되게 약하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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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는 사실 이걸 노린 겁니다. 여러분들, 저는 사실 어, 다, 어, 당황했다.
이거 레이첼 바로, 어, 어, 다행히 에린이 침묵이네.
저는 사실 이걸 노렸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 이거.
왜 침묵 걸렸지?
아, 이거 역시 사람은 패기가 있어야 됩니다.
얘 침묵 왜 걸렸지?
하나, 둘, 셋, 넷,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침묵이 좀, 아, 서폰, 서폰. 그래, 이거 힐 한 번 주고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좋아요, 좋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어요. 저는 최악의 선택인 줄 알았는데, 아니 너무 피가 안 달아가지고 최악의 선택인 줄 알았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리아나로 힐 한 번 주면 되는 거 아닌가?
이키마스와요.
침묵이, 침묵이 안 풀렸네, 근데.
어, 뭔가 바람이 터졌고, 이러면 일단은 하나, 둘, 셋이고 일단은 이거를 써야겠죠.
자, 또 어떻게 하실지.
좋아요, 좋아요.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상황은 제가 보기에는 나쁘지 않아요.
이, 이게 리아나로 가서 힐을 해줬어야 됐을 것 같은데.
에린이 지금 검혼을 못 쓰는 상태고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아,
음,
혼돈이
리아나로 힐했으면은 바로 가서 레이첼 잡아버릴 수 있었을 텐데.
하이
에, 아, 에린 잡아버릴 수 있었을 텐데.
대기를 누를게요. 이게 에린이 움직이면은 레이첼이 따이기 때문에 에린이 공격을 어?
안,
아, 여기, 여기 막으면 되는구나. 아니, 이럴 수가.
안 따일 텐데.
아, 이거는 제가 판단을 실수를 했네요.
그쵸?
아, 이럴 거면 그냥 젤다를 먼저 움직였어야 했는데. 아, 저는 에린이 움직이면은 젤다가 레이첼을 따라갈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이러면은 에린 저거 침묵 풀어주면서 재행동 주고 마력진동 때리고 에린으로 잡아버리면 되지 않나?
그게 아니었어요. 네, 뭐 어떻게든 되겠죠.
음. 그래도 여러분, 저는 한 팀이 송기사님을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 재행동 들어갔죠?
어, 위.
재행동 들어갔어요, 지금.
자, 이러면 젤다 잡을 캐릭터가 없죠. 지금 리히트, 리히트에다가 또 지금 무녀를 들어가지고 리아나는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버프도 없어가지고 젤다가,
이거 리아나는 못 잡을 것 같은데?
그쵸, 무녀에다가 지금 버프가 없어가지고 젤다가,
리아나 잡을 수 있나? 이거 어쩔 수 없겠는데요? 선택지가 없는데?
젤다 버프가 하나도 없거든요.
이거 얘라도 피를 안 빼놓으면은, 피를 안 빼놓으면은 끝나는 것 같거든요?
그 에린 피 빼놔도 지금 레이첼이 와서 호라 한번 치면은 피 찬 걸로 검은 때리면 바로 죽을 것 같은데.
두 번 연속 공격받아서. 그래서 얘라도 피를 빼야 할 것 같아요.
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호라 먼저 치죠. 에린 잡 피 까놓으면.
아, 근데 공격력이 너무 현찮아가지고.
이거는 풀피 안 돼도 검, 그 지휘관 체력은 그닥 의미가 없어요.
아, 아, 바람의 벽까지 터졌네요. 아, 바람의 벽까지 터졌어요.
지휘관 체력은 의미가 없어. 의미가 없어. 어차피 검은 때려버릴 거라서.
아, 진 것 같습니다.
이거 바로 란디우스 바로 가죠.
여기서 이거 죽고 레이첼한테 또 죽고 끝난 것 같은데요?
여기서 뭐 호라 맞으면은 란디우스 죽고 난리 나죠 이제. 그냥 공격해버리네.
아, 아, 여러분들 저는 첫 번째 타자인 저는 아, 아쉽게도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그렇습니다. 아, 이거 이러면은 이러면은 제가 지면 나가리거든요, 여러분들.
저는 이제 바톤 터치를 겜돌이님에게 넘겨가지고 이거를
제가 지면 나가리거든요, 이거. 큰일 났네. 나 이길 수 있나?
일단 에린이라도 그래도 잡죠.
아, 이게 이길 수 있나 내가 진짜?
이 완료. 일단 에린이라도 잡고 일단 한 명이라도 잡았습니다.
일단 에린 잡았고
여기서 그나마 제가 믿어볼 희망은 이 젤다가 안 죽어야 되는데 안 죽을 것 같지는 않아요.
란디우스로 젤다 때려버리면 돼. 아니면 레이첼로 힐러를 징벌 맞는다.
여기서 만약 아 그냥 밴디트 들고 올 거겠네요. 오, 죽어버렸어.
오, 오, 죽었다. <laughs>
이거 안 죽었으면은 그래도 뭐라도 해봤을 텐데.
한 방이네. 왜 이렇게 세지? 클로제? 클로제 왜 이렇게 셉니까?
아, 저는 끝난 것 같습니다.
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
아, 실력 침묵 걸 때까진 좋았는데 아, 상대 리아나를 밴을 안 한 게 패착이 된 것 같습니다.
음,
있구요.
그래도 일 킬을 하셨네요. 일 킬. 일 킬은 하셨네요. 음.
지켜줘.
してみる？いいわよ。
지, 지켜줘.
그래요. 지켜주세요, 카피님. 카피님, 카피님 지켜주세요.
できてるわ。
우리 송기사님 지켜주세요.
참아.
지켜주세요. 제가 질 거니까.
아,
삼 라운드 갑시다.
아, 졌습니다.
これが私の信 じる心です。
아, 이렇게 해서, 어, 마무리가 됐네요. 송기사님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너무, 아.
어,